노래는 나중에 할게요. 자, 여러분 탄핵 커피 드시려면 정책을 들으셔야 되죠? 네. 제 얘기만 듣고 나시면 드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국혁신당에서 정책을, 특히 탄핵다방에서 정책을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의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 수석 최고위원 김선민입니다. 날씨 너무 좋습니다. 어저께는 행진하는데 비가 왔습니다. 그저께는 제주도에서 탄핵다방 하는데 바람이 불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따스한 햇볕이 우리를 탄핵하기 좋은 시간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씨 왜 몰아내야 합니까? 첫째, 네, 가장 중요한 이유, 저는 민주주의 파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여론 조작, 공천 개입, 이 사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가장 우리의 시스템을 기본으로 이끄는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이것을 무너뜨린 사람들 가만둬서 되겠습니까? 자, 창원 가깝죠? 창원 산단, 국정농단 가만둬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나라에 국가 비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세운 4대 개혁 기억하십니까? 기억도 안 나시죠? 자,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의료, 연금, 노동, 교육. 이거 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말아먹고 있죠? 망가지고 있죠? 엊그저께 서울대 교수들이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525명의 교수들이 했습니다. 웬일인가? 왜 이렇게 서울대 교수가 많이 참여를 했을까 하고 찾아봤더니 의대 교수들이 엄청나게 많이 참여를 했어요. 평소에 보수적이던 의대 교수들까지 윤석열 대통령 몰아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금, 노동, 교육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우리 당 국가 비전이 무엇입니까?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건설할 우리의 제7공화국 사회권 선진국. 자, 다시 한번 외치시죠. 제7공화국 사회권 선진국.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미래에 미뤄두지 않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국회 문 열자마자 발의한 법안이 간병 건강보험 급여화 법안이었습니다. 여러분 간병비 많이 나가시죠? 어르신 모시는 분들 한 달에 300만 원 내지 500만 원씩 부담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개인 주머니에서 부담하게 하는 것 맞습니까? 지금 윤석열 이런 거 고민하고 있습니까? 자, 와!
지금도 술 마시고 있을 겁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술 먹더라도 가만히만 있으면 좋겠다. 자, 우리는 구체적인 사회권 선진국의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풀어갈 것입니다. 간병비 급여화, 지역사회에서의 노인 돌봄, 국가 보장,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노후에 정년퇴직하고 나면 어떤 소득으로 살아가십니까? 국민연금 지금 이대로 둬서 되겠습니까? 자, 후손들에게는 지속 가능한 국민연금, 그리고 당장 우리 세대는 노후 소득 보장이 되는 국민연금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우리 당이 할 겁니다. 조국혁신당 당원 여러분, 경상남도 도민들께 우리의 비전을 알려드립시다. 혹시 당원 아니신 분 계세요? 자, 오늘 가입해 주세요. 오늘 가입해 주세요. 네, 조국혁신당 당원이 많아지면 탄핵을 앞당깁니다. 그리고 우리의 노후 소득이 보장됩니다. 어르신들을 편하게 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기 좋은 나라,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가 건설됩니다. 여러분 주저하실 일이 없으시죠? 자, 그럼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김건희를, 정치검찰! 감사합니다.